네, 이번 차시에서는 R 언어의 특징을 이해하고 R 언어 기반의 개발 환경인 RGUI 그리고 RStudio를 설치하는 방법을 살펴봅니다. 마지막으로 RStudio 개발 환경에서 필수적인 환경을 설정하는 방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R 언어에 대해서 좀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이 R 언어는 뉴질랜드 오클랜드 대학의 로스 이아카 그리고 로버트 젠틀맨이라고 하는 사람이 만든 통계형 프로그램 언어인 S 플러스의 무료 버전의 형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R 언어라고 하는 것은 본격적으로 무엇인가 살펴보도록 할 텐데 우선 통계 컴퓨팅 그리고 그래픽에 특화가 되어진 프로그래밍 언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대단한 프로그래밍 언어다라고 말하기는 조금 그렇고요. 스크립트 언어의 한 종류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통계 컴퓨팅에 기반을 하고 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다양한 통계 기술을 제공을 해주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데이터 분석에 가장 많이 활용이 되어진 언어 중에 하나로 손꼽히는 언어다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R 언어를 활용을 하면 선형과 비선형 모델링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아주 전통적인 통계에 대한 검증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시계열 분석이나 분류, clustering 가능하고요. 그리고 실제로 이 R 언어는 모두 오픈소스의 형태로 제공이 되어주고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자유롭게 활용할 수 있다라고 하는 점도 굉장히 중요한 장점으로 작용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 R 언어 같은 경우는 유닉스나 리눅스, 그리고 윈도우, 그리고 맥 OS 환경에서 모두 실행이 가능하기 때문에 어떤 OS를 사용하시든 여러분들이 아주 무리 없이 활용할 수 있다라고 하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어떠한 일들을 수행할 수 있는가라고 하는 부분을 좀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기본적으로 데이터를 조작, 계산하고 그리고 그래픽적인 요소를 표시하기 위해서 소프트웨어적인 기법을 써서 그 모든 것들을 이제 제공해주고 있는 어떤 통합적인 제품군이다라고 보시면 될 텐데요. 가장 첫 번째로는 효율적인 데이터 처리와 저장이 가능하다라고 하는 거고, 두 번째로는 2차원 데이터라고 볼 수 있는 배열과 행렬을 위한 다양한 연산자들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것들을 활용을 해서 굉장히 처리가 용이해졌다라고 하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세 번째로는 대규모의 일관성 있고 통합되어진 도구 모음을 제공을 하고 있기 때문에 사용자의 입장에서, 데이터 분석가의 입장에서 이 소프트웨어를 사용하는 것이 매우 편리하다라고 하는 부분, 그리고 데이터 분석한 결과를 디스플레이하기 위한, 표시하기 위한 그래픽 기능들이 매우 훌륭합니다. 그래서 요 R 언어하고 가장 많이 비교하는 언어가 바로 파이썬이라고 하는 언어가 있는데요.
그동안에는 R 언어가 가지고 있는 시각화 개념을 파이썬이 많이 따라오지 못했었거든요. 근데 최근 들어서 파이썬의 사용자가 많이 늘어나기 시작을 하면서 실제로 그 시각화 패키지들이 많이 좋아지고 있다라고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R과 파이썬이 데이터 분석 분야에서 굉장히 많이 경쟁하고 있는 그런 관계다라고 보셔도 무방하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뭐 조건이나 그리고 반복문에 해당이 되는 루프, 그리고 사용자 정의 함수, 그리고 입출력 기능들을 포함을 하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편리하게 프로그래밍이 가능하다라고 하는 부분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이제 살펴볼 부분은 R 언어에서 제공해주고 있는 패키지들 중에서 가장 대표적인 것들을 좀 몇 가지 소개하고자 합니다. 가장 첫 번째로 살펴볼 것이 ggplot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요거는 데이터 시각화를 하기 위한 강력한 패키지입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어떻게 읽어야 될까 처음 단어를 보시고 고민하는 분들이 계실 수 있는데 dplyr 혹은 디플러 이렇게 발음을 합니다. 이 dplyr 같은 경우는 데이터 조작을 위한 패키지예요. 조작이라고 되어 있어서 약간 좋지 않은 의미로 들리실 수도 있는데 manipulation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데이터 프레임을 다루는데 매우 유용한 기능들을 모두 들어가져 있고요. 그리고 데이터를 필터링하고 정렬하고 집계하는 과정에서 굉장히 중요하게 사용이 되어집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살펴볼 것은 tidyr인데요. 요거는 데이터 전처리를 하기 위한 패키지입니다. 데이터 형태를 변환하거나 혹은 정리하는 작업을 수행을 할 때 가장 많이 사용이 되어지는 패키지고요. 주로 wide 형식하고 그 다음에 long 형식 간의 변환을 수행할 수 있도록 하는데 많이 활용이 되어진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살펴볼 것으로는 caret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요. 요거는 기계학습을 위한 패키지입니다. 기계학습이라고 하면 우리가 머신 러닝이라고 이야기하기도 하죠. 그래서 인공지능 방법 중에, 학습 방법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그러한 것을 지원하기 위한 패키지가 바로 caret이다 생각하시면 되고, 여기 안에서는 뭐 classification이나 그다음에 회귀, regression, 그리고 군집화를 시켜줄 수 있도록 하는 뭐 clustering, 뭐 이러한 기계학습 모델을 구축하고 평가하는 데 활용이 되어집니다. 그리고 다음도 랜덤 포레스트로가 하는 인공지능하고 관련이 되어진 부분인데요. 실제로 랜덤 포레스트 같은 경우는 분류를 하거나 회귀 분석을 하는데 많이 활용이 되어지는 모델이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 이 랜덤 포레스트 같은 경우는 앙상블 기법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여러 개의 의사결정 트리를 조합을 해서 예측 모델을 구축하도록 하고 예측할 수 있도록 할 때 활용이 되어진 것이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샤이니인데요. 이 샤이니 같은 경우는 인터랙티브한 웹 앱을 우리가 이제 개발하는데 사용이 되어진 패키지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R 코드를 이용을 해서 대시보드를 만들거나 혹은 인터랙티브한 데이터 시각화를 구현하도록 할 때 사용이 되어지는 패키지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사실 이런 패키지들을 아주 기본적으로 많이 사용하는 것들을 위주로 설명을 드렸는데요. 이 외에도 굉장히 많은 패키지들이 있고요. 이런 패키지들은 서로 연관이 되어지기도 해서 그러한 것들을 연관지어서 설치를 해야 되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또 다른 R 언어의 특징으로는 다양한 커뮤니티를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요. 실제로 많은 사람들이 거기에 본인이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정보들을 공유하고 기여하고 있기 때문에 그러한 것들을 통해서 많은 공부들을 수행을 하고 있기도 합니다. 실제로 R Bloggers 하단으로 가서 살펴보면 튜토리얼, 다시 말하면은 우리가 어떤 방식으로 R 언어를 배워야 하지라고 하는 것들에 대해서도 이렇게 설명을 해주고 있고 굉장히 다양한 문서로 제공을 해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예전에는 특정한 언어가 나오면 그것을 설명해주고 있는 여러 가지 책이나 뭐 이런 것들을 사서 공부를 했었는데요. 요즘에는 이러한 커뮤니티들, 유명하고 그리고 유용한 커뮤니티들만 알아도 자체적으로 공부하는 것이 가능할 정도로 굉장히 그 수준이 올라갔다라고 생각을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R 언어의 또 다른 특징 중에 하나로 그 편리한 통합 개발 환경을 제공한다라고 하는 것인데요. 이 부분은 여기 RGUI라고 쓰여져 있는데요. R에서 제공하고 있는 아주 기본적인 통합 개발 환경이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근데 사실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주 그렇게 fancy하게 예쁜 모양은 아니죠. 그래서 우리가 R을 사용하는 데는 문제는 없으나 이 RGUI라고 하는 프로그램보다는 RStudio라고 하는 소프트웨어를 많이 활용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RStudio는 R을 개발한 사람들이 개발한 것은 사실 아니거든요. 그래서 RStudio로 작업을 하다가 잘 안 되는 경우에는 오히려 RGUI로 오셔가지고 작업을 하게 되면 잘 되는 경우가 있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R을 깔면 저절로 이렇게 깔아지게 되는 RGUI라고 하는 환경이 있다라고 하는 것도 기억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번으로는 RStudio. 우리가 주로 사용하게 될 것이 바로 RStudio인데요. 이 RStudio 같은 경우에는 R을 보다 편리하고 그다음에 효과적으로 활용할 수 있도록 그 개발 환경을 제공해주는 소프트웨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뒷부분에서 RStudio에 대해서 설명을 조금 더 자세히 드리겠지만 기본적으로 RStudio는 4개의 창으로 구성이 되어져 있습니다. 왼쪽 위는 스크립트 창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왼쪽 아래에는 콘솔 창이 되겠습니다. 스크립트 창에서 짠 이러한 코드를 실행을 해서 그 결과를 확인할 수 있는 창이 되겠고요. 그리고 오른쪽 위에는 이렇게 데이터하고 이렇게 데이터가 어떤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지를 확인할 수 있도록 해주는 창이고요. 실제 여기서는 Files라고 하는 이 탭을 우리가 더 많이 사용을 하긴 하지만 여기에서는 Plots라고 하는 창으로 구성을 해 놓았는데 요거는 그래프 같은 것들을 우리가 그려서 시각화를 했을 때 그러한 결과를 확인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창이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R을 설치하고 RStudio를 설치하는 과정들을 함께 해보도록 할 텐데요. 자, 우선 R 공식 홈페이지로 들어가셔야 하는데요. rproject.org라고 하는 사이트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여기서는 CRAN이라고 하는 mirror 사이트를 클릭을 해서 한국에 있는 mirror 사이트로 이동을 해서 다운로드를 받는 게 가장 보편적으로 좋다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어요. 한국 mirror 사이트를 클릭해서 들어가게 되면 이러한 다운로드 창이 뜨게 되거든요. 사이트 그 화면이 뜨게 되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사용하고 있는 컴퓨터의 OS 운영체제에 맞게 다운로드를 하시면 되는데요. 특별하게 내가 설정을 바꾸고 싶지 않다라고 하는 경우에는, 요구사항이 없다라고 하는 경우에는 여러분들께서 그대로 기본 세팅으로 두시고 그렇게 하고 쭉 마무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다음으로는 RStudio 설치하는 방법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할 텐데요. RStudio는 pasi.co라고 하는 사이트에서 다운로드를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다운로드 RStudio라고 하는 곳으로 가셔서 클릭해 주시면 되겠고, 그리고 여기에도 다운로드 RStudio라고 하는 그 버튼이 있어요. 그렇게 하고 난 다음에 RStudio 데스크탑으로 넘어가시면 되는데, 여기에 두 개가 있어요. 첫 번째로 Install R이 있고, 그 다음 두 번째로 Install RStudio가 있는데, 우리는 이전에 rproject.org에서 R을 이미 깔아두었거든요. 그래서 그걸 활용을 해주면 되기 때문에 이 부분은 패스하셔도 됩니다. 지나가셔도 되고, 이제 RStudio를 다운로드 받는 이 버튼을 누르셔서 여러분들께서 이제 그 설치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가 다운로드 받은 파일이 있는 다운로드 그 폴더로 가셔서 더블 클릭하면 이렇게 창이 실행이 되어지게 되는데요. 여기에 나와 있는 이 버전은 실제로 업데이트가 되어지면서 조금씩 달라질 수 있다라고 하는 부분 유의해 주시고, 가장 처음으로 살펴볼 부분은 이제 설치 폴더가 되겠습니다. 특별하게 내가 원하는 폴더가 있다라고 하는 경우가 아니라면 그대로 다음을 눌러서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시작 메뉴의 폴더를 일단은 만들어 두시는 것이 좋겠죠. 그래서 이 RStudio 시작 폴더는 만들어 두시고, 그다음 설치 버튼 눌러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게 하고 설치가 마무리가 되어지면 마침을 눌러서 여러분들이 설치를 완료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이렇게 깔아준 RStudio를 이용해서 R을 활용할 수 있도록 할 텐데요. 최근에 추가한 앱을 시작 메뉴에서 살펴보는 건데요. 최근에 추가한 앱 같은 경우에는 실제적으로 아주 잠깐만 뜨게 되는 메뉴의 형태이죠. 그래서 시작 메뉴를 눌러서 R이라고 하는 요 알파벳 R을 찾아 내려가셔서 거기에서 RStudio 폴더 밑에 있는 RStudio를 클릭해서 여러분들께서 실행을 해주시면 되고요. 여기서 실행을 하실 때 간혹 특별한 문제가 생기거나 하는 경우에는 여기서 오른쪽 버튼을 눌러서 관리자 권한으로 실행하기를 수행을 해주셔도 무방합니다.
자, 그러면 R을 실행하고 난 후에 실행 화면인데요. 첫 번째 나타나는 창이 스크립트 창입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여러분들께 실제로 스크립트를 작성하고 그 다음에 여기서 실행할 수 있도록 하는 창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간단하게 좀 말씀을 드려보면 C 플러스 2 한 것을 C에다가 넣어주고 C라고 하는 녀석을 내가 출력해 봐야지 라고 하는 코드거든요. 여기를 이렇게 블럭을 설정을 하시고 여기 run이라고 하는 버튼을 눌러주시면 실행이 되어지게 되고요. 단축키 컨트롤 엔터 키를 쳐서도 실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실행을 하고 나면 실행이 되어진 결과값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두 개의 창은 굉장히 연관이 많은 창이죠. 무언가 우리가 스크립트 프로그램을 하고 그것을 수행한 결과를 확인할 수 있는 그러한 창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오른쪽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만들어준 이러한 변수들은 추후에 설명을 뭐 자세하게 드리겠지만 메모리상에 존재하는 그런 영역이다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여기 environment 부분에서는 values라고 되어 있는 부분에서 특정한 변수, 스칼라 값을 확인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하고 있어요. 이러한 것들을 확인할 수 있도록 하는 창이구나. 그리고 여기 마지막으로 여기 plots로 이제 focusing이 되어져 있는데 files라고 하는 부분으로 가면 우리가 흔히 말하는 윈도우 탐색기처럼 파일을 탐색하고 특정한 폴더를 선택해 줄 수 있도록 하는 그러한 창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 스크립트를 제외하고는 사실은 여기 콘솔이 있고요. 그 다음에 터미널, 그 다음에 background jobs라고 해서 이제 multiprocessing이 되어지는 경우에 그러한 내용들을 확인할 수 있는 것들이 더 포함이 되어져 있고, 여기도 environment 외에도 history나 혹은 connections, 그 다음에 tutorial 같은 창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오른쪽 아래에도 뭐 plots 아까 설명을 드렸으니까 넘어가고 패키지를 관리하기 위한 창도 있고요. 그다음에 무언가 우리가 잘 모르는 것들을 찾아볼 수 있도록 하는 help 창도 있고, 그다음에 뭐 viewer 창도 있고요. 그다음에 프레젠테이션 창까지 우리가 다양한 창들로 구성이 되어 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스크립트 창에서는 우리가 가장 대표적으로 이런 프로그램을 짤 수 있도록 하기 때문에 가장 많이 사용이 되어진 창이다라고 보셔도 무방해요. 그래서 새로운 스크립트를 만들기 위해서는 여기 위쪽에 있는 파일 메뉴에서 New File을 눌러서 R 스크립트를 클릭하셔서 이러한 새로운 그 스크립트 창을 띄워서 코드를 작성할 수 있다. 그리고 사용한 코드를 별도의 파일로 저장을 해서 내가 유지를 하고 싶은 경우에는 뭐뭐.r이라고 하는 확장자를 가지고 저장하기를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콘솔 창에서는 뭐 우리가 스크립트 창에서 짜줬던 코드 그리고 그 결과들을 확인할 수 있도록 합니다. 그리고 environment 창은 입력이 되어진 데이터 세트에 대한 확인이 가능하다라고 하는 부분이고요. history하고 connections 같은 경우는 이렇게 실행한 명령어들이 계속 쌓여져 있어서 이전에 수행했던 명령들을 좀 확인할 수 있도록 한다던가, 혹은 connections 같은 경우는 DB 서버하고 어떤 식으로 연결이 되어 있는가, 그런 연결을 관리하기 위해서 확인이 되어지는 부분이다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파일 창인데요. 실제로 우리가 파일 탐색기처럼 파일을 관리하기 위해서 사용이 되어지는 부분이고, plot은 그래프를 출력하기 위해서, 패키지는 이렇게 패키지들을 뭐 관리하고 여기 삭제할 수도 있고 업데이트도 수행할 수 있는 창이고요. 그리고 help 창에서는 뭐 예를 들어서 나는 프린트와 같은 기능들을 사용해 본 적이 없어. 그러면 프린트라고 하는 녀석이 어떠한 역할을 하는 것이고 어떠한 사용법으로 구성이 되어져 있는지를 살펴볼 수 있도록 하는 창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뷰어 같은 경우는 보통 우리가 인터랙티브한 그런 그래프 작업을 수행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것을 활용하기 위한, 확인하기 위한 창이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RStudio를 깔아두시고 나서 가장 처음으로 이제 여러분들이 하셔야 되는 일입니다. 그래서 오른쪽 밑에 있었던 창이죠. Files 창으로 가시면 이렇게 윈도우 탐색기처럼 많은 폴더들이 뜨게 되어져 있습니다. 거기서 여러분들이 작업한 내용들을 저장하기 위한 폴더를 지정을 해줄 수 있도록 해주셔야 하는데요. 그때 오른쪽에 있는 메뉴, 점점점 메뉴를 클릭을 해주시면 이러한 창이 뜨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 창의 이름을 살펴보면 Go to Folder라고 되어져 있는데요. 원하시는 창의 위치로 가시면 되거든요. 그런데 우리는 요 실습을 하기 위해서 D 드라이브 밑에, D 드라이브가 없으신 분들은 C 드라이브 밑에 폴더를 하나 만들어서 활용할 예정입니다. 저 같은 경우는 D 드라이브 밑에 이렇게 RStudy라고 하는 폴더를 생성을 했고요. 여기서 주의하셔야 되는 점은 무엇이냐면 폴더를 생성을 하실 때 한글 이름을 쓰시면 되지 않아요. 한글 이름을 허용을 하기는 하는데 실제로 조금 데이터를 분석하거나 패키지나 이런 데에서 한글에 있어서 오류가 발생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컴퓨터 아이디가 있는데 그 아이디가 한글로 구성이 되어져 있어요. 그럼 그 아이디 밑에 생성이 되어지는 여러 가지 이제 유저 기반의 폴더들이 생성이 되어지는데 그런 폴더를 쓰게 되면은 실제적으로 한글로 인한 오류가 발생할 수 있다라고 하는 점. 그래서 여러분들의 아이디도 영문으로 바꿔두고 폴더를 생성을 해서 활용하실 것을 권장드립니다. 네, 다음으로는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그 실습 환경을 만들어 줄 수 있도록 하는데 활용이 되어진 옵션 부분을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RStudio에서 Tools라고 하는 메뉴 밑에 Global Options라고 하는 메뉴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Options는 두 개가 있어요. 프로젝트 옵션이 있고 그다음에 글로벌 옵션이 있는데 전체적인 환경 설정을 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보통 Global Options에서 우리가 세팅을 해줄 수 있도록 합니다. 그 중에서 가장 먼저 해주셔야 되는 게 working directory를 설정하는 거예요. 이 working directory는 여러분들이 주로 사용하는 기본적으로 내가 생성한 R 파일이 들어가는 곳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가장 먼저 해야 되는 일인데요.
여기서 General이라고 하는 카테고리로 가서 여기 Basic으로 들어가셔서 두 번째 나타나져 있는 Default Working Directory 부분을 선택을 해주시면 되고 Browse 버튼을 누르시면은 실제로 여러분들이 생성해 두신 요 폴더를 찾아서 설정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특별하게 명시를 하지 않아도 요 폴더로 우리가 생성해 준 것들은 대부분 들어가 있다. 그럼 결국 여러분들은 요 지정해 놓은 Default Working Directory만 잘 살펴보시면 여러분들의 작업 내용을 대부분 확인하실 수가 있겠죠. 매우 중요한 부분이니까 여기 기억해 주시기 바라고요. 그 다음으로 꼭 세팅하셔야 되는 부분 중에 하나가 한글을 우리가 아무래도 다룰 수밖에 없겠죠. 한글로 되어져 있는 데이터들을 다룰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인코딩 부분에 있어서 설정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UTF-8을 설정해 놓고 쓸 거예요. 여기서 RStudio에서 Tools에서 global option 똑같이 들어가시면 되고요. 여기 코드 카테고리에서 Saving 이라고 하는 부분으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거기로 들어가서 보시면 중간쯤에 여기 Default Text Encoding이라고 하는 부분이 있어요. 여기서 보면 대부분 UTF-8으로 설정이 되어 있으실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렇지 않은 경우가 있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러한 경우는 여기 Change 버튼 눌러주시면 이러한 창이 뜨게 됩니다. 여기 들어가져 있는 것들은 한글을 처리할 수 있도록 하는 거의 대부분의 code set을 보여주고 있는 것인데 그 중에서 가장 보편적으로 활용하고 있는 UTF-8을 설정해 주시고 여기 OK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우리가 이제 활용을 할 때 글꼴이나 테마를 설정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Appearance 들어가시면 쭉 나와 있는데요. Editor Font라고 하는 부분이 있어요. 우리가 여기에 들어가는 폰트들이 여기에 해당이 되어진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실제적으로 가장 유의하셔야 되는 부분이 뭐냐면 폰트를 여러분들이 선택을 해주실 때 숫자 1하고 그 다음에 소문자 L하고 이 모양이 확연하게 다르게 표시되어지는 녀석을 선택하는 것이 좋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 유사한 형태의 글자들이 표현이 안 되는 것들은 사실은 그 에디터용 폰트로는 적합하지가 않습니다. 그 다음에 Editor Font Size는 여러분들한테 가장 좋은 걸로 선택을 해주시면 되는데 처음에 시작하실 때는 좀 큰 글자로 보실 것을 권장해요. 그다음에 여기 Editor Theme이 있는데요. 여기는 가장 좋은 컬러감, 그 다음에 가장 좋은 형태를 여러분들이 선택을 해주시면 돼요. 다음으로는 이제 스크립트를 생성하고 저장하는 방법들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텐데 이 부분은 실제적으로 설명을 드리지 않아도 직관적으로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세요. 그래서 왼쪽 위에 파일 메뉴로 가셔서 New File을 선택을 하시고 그다음에 여기서 R 스크립트를 선택을 하시면 스크립트 창이 새로 뜨게 되고 왼쪽 위에 있는 스크립트 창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내용을 작성을 해주시고요. 그다음에 파일에 Save 메뉴로 저장을 해줄 수 있도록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부분인데요. 실제적으로 이 R이라고 하는 녀석은 프로그래밍 언어 중에 interpreting 방식의 언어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일부분만 이렇게 선택을 하고 그다음 그것에 대한 결과값을 실행을 해서 여기 스크립트 창에서 바로바로 확인할 수 있는 interactive한 그러한 그 과정을 뭐 장점이라고 볼 수 있는 그런 언어의 특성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단축키들 몇 개를 설명을 좀 드리고자 하는데요. 가장 많이 사용하는 게 컨트롤 엔터 키를 한꺼번에 눌러주시는 건데, 예를 들어서 여기 첫 번째 코드를 내가 실행하고 싶다라고 하는 경우는 커서를 요 라인 중에 어디든 상관없어요. 두시고 컨트롤 엔터 키를 치시면 돼요. 그 다음에 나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4개의 행을 모두 한꺼번에 실행해서 결과를 한꺼번에 보겠다라고 하면 블럭을 설정을 해주시고 마찬가지로 컨트롤 엔터 키를 쳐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전체 코드, 지금 현재 스크립트 창에 들어가져 있는 전체 코드를 나는 실행하겠다라고 하는 경우는 컨트롤 Alt R 키를 눌러주시면 되고요. 그다음 요거 간혹 스크립트가 길어지는 경우에 활용하면 좋은 그런 단축키들입니다. 그래서 처음부터 현재 커서가 있는 행까지는 컨트롤 Alt B를 눌러주시면 되고, 현재 커서가 여기 있다라고 했을 때 요 아래까지를 내가 실행하겠다 그러면 컨트롤 Alt E 키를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 다음은 도움말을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할 텐데요. 가장 처음으로는 여기 스크립트 창에서 여기 help를 치고 우리가 알고자 하는 내용을 이렇게 큰 따옴표로 감싸서 이렇게 넣어주시면 돼요. 그렇게 되면 사실은 RStudio에서는 이렇게 오른쪽에 창에 help 창을 띄워줍니다. 이렇게 help라고 하는 명령을 이용을 해서 이것을 띄울 수도 있지만 바로 help 창을 눌러서 여기서 print라고 하는 키워드를 넣어주셔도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저도 굉장히 많이 사용하는 창이기도 해요. 어떠한 함수에 뭐 10개 이상이 되어지는 파라미터를 가지고 있고 그 안에 argument 형태가 굉장히 다양하게 들어가게 되는데 그러한 것들을 다 기억하기는 쉽지가 않아요. 그러한 것들을 찾아볼 때 굉장히 유용한 기능입니다. 그래서 도움말 사용하는 방법 꼭 기억해 주시기 바라고요. 그다음에 또 다른 방법으로는 여기 스크립트 창에서 물음표를 두 개 쓰시고 그렇게 하시고 내가 프린트로 시작하는 것 같았는데 그 이유가 어떻게 되는지 잘 모르겠다. 예를 들면 함수의 명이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난다. 그러한 경우에는 이런 방식으로 접근을 하시면 프린트라고 하는 것이 이렇게 들어가져 있는 모든 것들을 볼 수 있도록 해줘요. 그렇게 해서 검색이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보통은 물음표를 넣지 않고 그 다음에 이렇게 그냥 직접 입력을 하게 되면 자동으로 일치가 되어진 함수명들을 띄워주도록 하고 있어요. 네, 그래서 여기까지 RStudio에서 반드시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 되는 내용들, 기초적인 내용들로 설명을 드렸는데요. 가장 중요한 부분 하나만 더 설명을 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Tools 메뉴로 들어가시면 글로벌 옵션과 프로젝트 옵션이 있다라고 했었었고요. 우리가 이동안에 살펴보았던 거는 글로벌 옵션입니다. 프로젝트를 생성하시게 되면 프로젝트만이 가지고 있는 옵션들을 설정하도록 할 때 그때 프로젝트 옵션이 이제 활성화가 되어지고요. 프로젝트가 만들어지지 않은 경우에는 프로젝트 옵션이 활성화되어지지 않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여태까지 살펴보았던 것들은 글로벌 옵션이다 생각해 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중요한 부분입니다. 우리가 코드를 작성하도록 할 때 이렇게 쭉 에디터 창의 끝까지 가는데 요게 요 옵션 soft wrap이라고 하는 옵션을 선택해 두지 않으면 그냥 가려주면서 계속 오른쪽으로 가는 거죠. 그럼 코드를 보고자 할 때 계속 오른쪽 끝까지 마우스로 이동을 시켜가면서 볼 수밖에 없는데요. 여기 soft wrap에 체크를 해주시게 되면 자동으로 줄바꿈이 이루어지면서 editing을 훨씬 더 편하게 할 수 있는 옵션입니다. 이 옵션도 잊지 마시고 여러분들께서 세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차시에서는 R 언어와 RStudio를 설치하고 환경 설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다음 주 수업을 위해서 이번 수업 내용이 반영된 컴퓨터가 있어야 수업을 원활하게 수행할 수 있다는 점을 꼭 기억하시고 설치를 완료해 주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수업 시간에 만나요.